안녕하세요, 머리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뭘 하려고 여기 모였냐면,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저희 우리 정모 씨가 지금 한 1년 딱 배웠거든요.
네.
저희 머리빨에서 딱 1년 배웠는데 오늘 좀 이렇게 실전으로 이렇게 옷도 이렇게 좀 다 차려입고 고객님도 이렇게 또 다 모시고 정말 실전처럼 얼마나 1년 동안 배운 거를 잘 활용하면서 자를 수 있을까를 한번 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러면 저희 시작하겠습니다. 잘 잘랐어. 다 잘 잘랐고, 근데 이제 지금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보이는데 정모 씨가 한번 찝어볼까?
네.
아쉬운 부분들?
우선 이쪽 명암하고 이쪽 명암하고 안 맞고 이 뒤에 부분 여기 안 잘렸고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볼륨을 살려드렸어야 되는데 여기 볼륨을
금방 좀 잡아내지 이런 거.
네.
지금 이런 게 왜 이제 안 되는 거냐면 결국에는 마음이 급한 거지 이제.
<laughs> 맞습니다.
<laughs> 마음이 급한.
네.
항상 이 머리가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 남자 머리에서 이렇게 가르마를 떨어뜨린다거나 엣지펌을 한다거나 이런 머리에서는. 왜냐면 이 머리가 어디로 떨어지냐에 따라서 여기가 눌리거든.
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이 머리가 일로 떨어지는데, 물론 이건 우리가 배운 건 아니야.
아,
이거 유튜브에서도 원장님이 촬영을 한 적도 없고, 근데 지금 이게 말이 나온 김에 부연 설명을 하면 얘가 떨어지는 이 라인에 지금 이 중간이 없지.
네.
이 중간이 없어.
네.
바로 얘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의 단차가 너무 크다는 거야 지금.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버티컬 섹션을 잡으면 얘랑 얘가 너무 레이어가 돼 있다는 얘기야. 한마디로 남자 머리에 볼륨을 주려면 레이어가 아니라 그라데이션을 자르라고 한 게 분명히 설명을 내가 한 번 정도는 한 게 있거든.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이 머리가 항상 그러니까 그냥 되게 간단하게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 이 머리가 어디 떨어지는지를 좀 고민하면 돼. 어디 떨어지는지. 근데 지금 보면 밑에 아웃라인에서 여기까지 너무 너무 길지. 너무 너무 멀어. 여기가 너무 멀어. 이렇게 멀어버리면 여기에 보이지 않는 선이 생긴다고. 이렇게 이게 얘네들이 일로 떨어지니까 여기에 선이 생겨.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정면에서 딱 고객이 딱 봤을 때 여기가 움푹 들어가 보이거든.
네.
이러면 이거 드라이기로 아무리 살려도 떨어지는 라인이 여기니까 여기는 죽어버리는 거지. 근데 뭐 준수해. 요렇게 그냥 이렇게 넘기면 사실 티가 안 나거든.
머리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여기를 이쪽으로 올려버리면 상관없어.
그치? 티가 안 나거든.
네.
근데 이제 100점을 받으려면, 100점을 넘어서 120점을 받으려면 얘를 이렇게 짧게 잘랐으면 얘도 그만큼 잘라줘야 되거든 원래.
네.
아예 상고 느낌으로.
그치?
아,
얘도 기장이 잘라줘야 되거든. 한 요 정도는 더 잘라야 되거든 원래는.
어,
근데 지금 얘랑 얘랑의 이 범위가 너무 멀다 이거지.
너무, 네.
원래는 이렇게 좀 가까워져야
음,
기본적인 볼륨이 좀 더 많이 산다. 다만 머리는 무거워지겠지.
음.
길이가 길어지니까. 근데 무거운 건 뭘로 결정을 해?
숱이랑 질감.
그치, 양감이랑 질감으로 정리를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길이로 무게감을 줄이려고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설명이 좀 되나?
아, 이해됐습니다.
네,
예.
이해가 좀 되지.
예.
그러니까 길이로 무게감을 줄이면 전체적인 아웃라인이 뭉개져.
네. 어, 맞아요.
그러기 때문에 아무튼 이건 아무튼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 어렵고 <laughs> 좀 어렵고 이거는 이제 아직 우리가 여자 숏컷과 미디움을 안 배웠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이럴 수 있는데 다 이렇게 잘라.
아,
대부분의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부연 설명을 하는 거다. 그렇게까지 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